안녕하세요. 태국 푸켓에 살고 있는 타푸 푸켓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태국 열대 과일에 대해서 말씀해 보겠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망고스틴 1kg에 25바트, 예, 1,000원이 조금 넘습니다. 완전 미친 가격 아닙니까? 망고스틴을, 생 망고스틴을 1,000원 조금 넘게 주고 사 먹을 수 있다? 이건 완전 미친 거죠. 여기 보시면 지금 와, 망고 보이시죠? 망고도 종류가 억수로 많습니다. 마차노, 골드망고, 뭐 애플망고 엄청나게 많은데 지금 보이시죠? 가격이 25바트, 35바트. 저는 이거 50바트짜리 사 먹습니다. 왜 50바트 사 먹냐면요, 제일 맛있거든요. 예. 자, 뭐 오렌지, 소모, 예, 까찌야, 뭐 사과, 예, 리찌, 뭐 포도도 있고 샤인머스켓도 있고 종류가 억수로 많지. 야, 이런 거를 진짜로 현지에 왔을 적에 이런 걸 안 사 먹으면은 정말 후회합니다. 진짜 후회. 한국에서는 솔직하게 안 그렇습니까? 아무리 지금 가격이 싸다 해도 이렇게 싸게 먹을 수 있는 적이 없을 겁니다. 실제로. 저도 태국에 오래 살아봤지만은 진짜 올해처럼 과일 가격이 싸고 저렴한 거는 정말 처음 본 것 같아요. 아, 진짜 여기 한번 발을 담그면은 이것저것 조금 사다 보면은 조금만 산다 생각했는데도 돈 낼 때 되면은 거의 한 1,000바트 가까이 냅니다. 왜 그런지 아세요? 너무 맛있는 과일들이 많다 보니까 이것저것 손이 가다 보니까네 막 이것저것 뭐 주워 담다 보니 나중에 한 1,000바트 정도 냅니다. 1,000바트를 해봐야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뭐 4만원 조금 넘는데 그 정도는 저렴하지 않습니까? 한국에서는 두리안 이거 뭐 반똥가리도, 예, 진짜 1,000바트 넘을 건데 지금 보시면 쇼케이스에 과일을 먹기 좋게 다 잘라갖고 넣어놨습니다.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? 먹기도 편하고 고르기도 편하고. 여기 보시면은 수박도 있고 망고도 있고 스트로베리 딸기도 있고 그 다음에 저 뭐고 다양한 그 과일도 보이시죠? 용과도 있고, 예, 소모라고 하죠. 예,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그걸 뭐라고 하지? 다이어트 할 적에 많이들 드시는데, 예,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, 예, 그 다음 미니 파인애플, 저 노란 게 미니 파인애플입니다. 미니 파인애플.